안녕하세요, 톰입니다. 오늘은 이제 한판이 10.2가 업데이트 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1판에 냥코 10.3 업데이트 소식이 떴어요. 이제 한 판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들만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한 판에 안 나올 것 같은 거는 미쿠가 4차 못 깎겠다는 거? 그거 정도라 아직 에반게리온도 안 떴는데 미쿠가 왜 나와? 미쿠 4차 복각은 좀 아니지 않나 근데? <laughs> 9대3 하나 해주지 좀. 아무튼 한번 보면 일단은 신레전드 33장이 추가가 됐습니다. 신레전드가 추가가 됐고, 아유 뭐야 이거. 신레전드가 추가가 됐고, 고대 사이클론 재간임, 그니까 현대고양이 삼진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떴고, 이제 아이언워즈의 신울슈레가 하나 나왔다고 하고, 긴타로, 그니까 그 가장 최근에 추가된 울트라 소울즈 울슈레의 삼진이 추가가 됐고, 이스타 뽑기 있죠. 이제 늘 봄의 사라만다랑 클라운 에그덕 둘이 있었던 썰렁했던 그 둘밖에, 울슈레 둘밖에 없는 뽑기에 하나 추가가 된 거죠. 그리고 아이템 무제한 패키지 이거가 나왔다는데 완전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 아마 아는 선에서만 여기서 전부 정리를 해드릴 거고, 혹시 틀린 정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틀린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근데 일단 바로 한번 봅시다. 일단은 신현 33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냥 전체적 테마가 메탈 같은데 이제 전 스테이지에 메탈이 섞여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저주포에 다 섞여 나왔었는데 이번 32장은 이번에는 그냥 메탈에 모든 게 섞여 나오는 것 같고, 마지막 스테이지는 잘 모르겠는데 무슨 여우, 빨간 옷을 입은 여우 좀 귀여운 애가 나오는데 이제 사거리가 엄청나게 길어 보이고 그 범위 내에서 랜덤 열파, 그니까 약간 열파포 느낌이 나는 녀석인데 약점은 빨적이라는 거 일단. 그리고 체력이 거의 10만도 안 됐던 것 같아요. 2호기 같은 애가 한 대만 쳐주면 그냥 가는 거지. 근데 얘네가 좀 처음, 원래 그 엔젤 데디도 그렇고 처음 나왔을 때는 별로 임팩트가 없습니다. 별로 이번에는 어려워 보이진 않고 메탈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으려나? 크리케가 다들 물몸이어가지고 열파무시 크리케 이런 거 하나만 나와준. 이제 여기서는 또 그 스테이지 또 카메라맨 1캐클 같은 거 나올 것 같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냥 열파포를 쏘는 녀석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거의 그냥 한 번에 열파 랜덤으로 한번 쫙 뿌려주는 거. 그리고 이제 고대 사이클론 제강님이 떴습니다. 이제 원래는 첫 스테이지에서 출격 제한 있고 그 레버 8하고 경험치 100만 주고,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이제 다른 속성적이랑 섞여 나오는 거죠. 국룰인데 이제는 첫 번째 스테이지 출격 제한은 900원 이하. 900원 이하라서 쓸 수 없는 게 거의 없어요, 솔직히. 일진을 못 쓰고, 그 다음에 뭐 캣맨이나 ED 못 쓰고, 콤비 이런 거 보면은 되게 많이 못 쓰는 것 같은데, 주요 전략이 로데오 본능 아니면은 박사로 막아놓고 그게 다기 때문에 뭐 강무로 박사로 막아놓고 강무로 때리지 못한다? 그 정도? 근데 뭐 이제는 뭐 양코모 끼면은 로데오 원캐클도 가능한 걸 봤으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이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레벨이 좀 높아야 되고 원캐클은 박사랑 로데오 잘 섞으면은 뭐 어렵지 않게 깨질 것 같고, 약간 메탈 사이클론 느낌이죠. 이거를 추격 제한을 빡세게 걸면 답이 너무 정해져 있는 스테이지여서 추격 제한을 빡세게 걸면 아무도 못 깨고, 너무 그렇다고 약하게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지금. 일단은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는 스타일령과 천사가 나옵니다. 보물을 전부 이제 3장까지 15배율을 낮춰도 세 보여요. 생각보다 쉽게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지금까지 보였던 그 호구 모습이 아니라. 그러니까 보물을 덜 모았다면은 아예 도전을 말아야 될 것 같은데, 다행히도 이제 요즘에 보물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그리고 천사는 제가 제일 안 무서워하는 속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별로 무섭진 않은데, 근데 고대 사이클론이 문제죠. 애들이 뭐 근데 제일 걱정은 그 스타 두더지인데, 걔가 로데오나 박사를 좀 때리면은 물몸이나 다 날아가면 좀 아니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그 아타타를 삼진을 하든지 아니면 바라랑 같은 애들, 스나이퍼 이런 애들 가지고 좀 멀리서 라인 유지를 한 다음에 그 두더지를 따로 뭐 디테 같은 걸로 잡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깨면은 현대장이 삼진에서 미래 고양이가 되는데, 선딜이 뭐 0.27초에서 0.37초로 늘었다고 하는데 고방이랑 상관은 없고, 맷집이 초맷집으로 바뀌었답니다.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너무 벨붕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게 혼자서도 약간 진짜 얘랑 라면 가지고도 고대 매매가 버텨졌었어요. 얘가 혼자 고대 매매 4방씩 버티고 그랬는데, 이게 4분의 1에서 6분의 1이 되면은 말이 안 되지 않나? 너무 걔 혼자서 이제 고대 매매를 버틸 수 있다 소리 아니에요. 물론 이제는 뭐 고대 매매가 나오면은 이제 2배율씩 먹고 나오면은 비슷해질 것 같긴 한데, 그럴 거라는 계시겠죠? 이거 나 깰 수 있어야 되겠는데? 솔직히 이렇게만 보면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충분히. 근데 막상 또 보면은 이제 테사도 그렇고 디테 있으면 쉽대서 디테 가지고 깼는데 또 안 되고, 그 가파도 이제 가파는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겨우 깼죠. 근데 가파는 진짜 너무 힘들게 깬 게 너무 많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요런 이 플래티넘 메달 걔네 종류는 이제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어려워요.
진짜 멀쩡한 깬 게 하나도 없어. 가파도 진짜 겨우 5시간이래. 3시간 동안 3시간도 안 했나? 한 2시간 정도 성부 파산해가면서 아이템 다 쓰고 파산해가면서 성부까지 해가지고 깼는데, 트레저 쓰면서. 그래서 이거는 만만하게 볼 스테이지는 아닌 것 같고 꽤나 어려워 보여서, 근데 그래도 깰 수 있으면 좋겠다, 그 정도고. 이제 세 번째 아이언너지 신캐가 나온답니다. 좀비 정확히 스펙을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많이 정보를 못 봐서. 물론 풀렸는데 제가 자세히 안 찾아본 걸 수도 있고 빨리 영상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은 좀비 극댐의 원범으로 추정이 됩니다. 원범이 아닐 수도 있고 전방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원범이면은 원범이어도 좀 기대가 되고, 근데 원범보다 전방이가 좀비한테 좀 어울리긴 하죠. 일단 극댐이라는 거 자체가 일반 울슈라한테 붙어있는 게 없죠. 거의 없죠. 아예 없나? 레전드 레어가 나오면서 생긴 게 극댐과 초맥집이기 때문에 이게 일반 울슈라에 적용되는 일은 되게 드문 일이죠, 거의. 근데 좀비 극댐이다. 이거는 기본 공격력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강하게 몰아붙이는 좋은 녀석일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기대되고, 이제 긴타로 삼진 외형 버프, 그니까 좀 멋있어졌습니다. 이제 울트라 소울즈가 삼진하면 간지나는 게 바뀌는데 원래 물론 그게 맞는데 얘 나름 원래도 나름 그래도 공격 모션도 그렇고 대놓고 좀 노렸죠. 뭔가 좀 화려하게 하려고. 근데 이제 좀 이제 색깔까지 입히고 보니까 멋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좀 원래는 이제 3연타에 느리게 있고 혼신의 결 달려있는 그런 약간 그런 원범 캐릭이거든요. 이제 뭐 조준하는 그것까지 나오고 막 그러던데 쏠 때 처음 나왔을 때도 얘 괜찮나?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번 나오면은 이번에 우라고축 때 막 나오고 그러면은 좋을 것 같다. 이제 12일에 우라고축 나오죠. 레티 한 15장 모아놨는데 한번 뽑아보려고요. 뭐 좀 나오게. 제발 뭐 좀 나와라. 그리고 이제 얘는 삼진하면 잠깐 얘가 딴 데로 샜는데 삼진하면 이제 천사가 50% 확률로 천사 저주가 생기는데 천사에 뭐 매주 거는 애가 있나. 생각나는 게 그거밖에 없어. 걔 뭐냐, 천사 부타. 그 돼지가 공짜 먹는 거 말고는 천사는 뭐 딱히 없는데 얘 저주하면 독도 안 먹히나? 독이나 막 열파를 안 쏘진 않잖아요. 그 독은 열파 계열에 속하는 거 아닌가? 약간? 아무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천사가 아니면은 새로운 천사적을 내줄 수도 있죠. 아, 그 놈 미스터 엔젤이 있는데 걔는 그냥 죽잖아, 때리면.
아무튼 뭐 얘는 나름 기대되고, 느리게 혼신의 일격에다 저주까지 있으면은 좀 드문 거의 유일한 매즈가 아닌가. 완전 딜 매즈죠. 딜도 하고 매즈 잘 넣어주는. 일단 긴타로 얘기는 이 정도만 하기로 하고, 이번에 긴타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 이스타 신용, 이스타 그니까 부활절 이벤트 중에 이제 신용이 추가가 됐어요. 부활절 뽑기에. 이제 울슈레가 맨날 사라만다랑 클라운 에그덕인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 이제 메탈을 밀고 느리게 드엠의 전형적인 드엠식 능력이죠. 메탈은 한 번도 없었잖아요. 이제 뭐 송골매도 에일리언하고 좀비는 밀고 느리겠는데 메탈은 그냥 클리어서 약간 메탈 밀고 느리게라는 게 거의 없었죠. 아예 없나? 아예 없죠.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그런데 파무가 있는 거로 봤어요. 저는 파무가 있다고 봤어요. 이제 얘도 나름 뽑을 일은 없을 것 같은데 파무가 있으면은 어딘가에 쓰이지 않을까요? 메탈 중에 파동 쏘는 놈은 걔죠. 그 코알라. 근데 얘가 크리티컬이 안 붙어 있어서 메탈 상대로 쓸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쿠라보다 좋은 게 있나? 뭐 초매집 사쿠라보다 좋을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스펙은 약간 신용보다 떨어지는 정도니까 뭐 사거리는 똑같겠죠? 나름 올라운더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파동 무시도 있으니까 초반에 나오면 좀 쓸만할 것 같아요. 뭐 메탈 말고도 그냥 기본 공격이 되다 보니까 나름 비싸긴 하지만 드엠은 솔직히 근데 좀 쌀 거예요 아마. 이런 계절 스테이지, 요런 이벤트 스테이지에 나오는 뽑기 애들은 하위 호환 스펙이지만 약간 더 싸요. 얜 신용이 6,135원이니까 아마 5,900원? 5,000대이지 않을까요? 그래도? 그러면은 좀 괜찮지 않나? 드엠 비싼 게 많이 문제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정 시간 동안 판매 아이템이 무제한되는 패키지를 판다는데, 이제 그 speed up 무제한 있죠? 그 느낌으로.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지속 시간인지를 잘 모르겠고, 문제는 그거, 이게 얼마냐 그것도 문제인데, 일단은 저는 안 살 겁니다. 뭐 아이템을 뭐 진짜 골드 회원 때 주는 speed up 무제한처럼 막 20일 동안 해준다 그런 것도 아닐 테고, 그러면 너무 비쌀 테고, 애초에 도령 무제한이 말이 되냐고. 야옹컴, 솔직히 야옹컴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도령 야옹컴 스네이프 무제한은 진짜, 근데 박사 무제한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박사 무제한, 트레저 무제한은 진짜 아니고, 박사 무제한은 진짜 나름 쏠쏠할 것 같은데 있으면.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일단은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박사 무제한이 있는데 제가 못 본 걸지도 모르겠고, 일단 이 정도로 되게 기대되는 패치가 됐는데, 일단은 저는 여기서 제일 주목되는 거는 요 고대 사이클론 재강림하고 긴타로 삼진. 긴타로가 없는데도 긴타로가 좀 갖고 싶네요. 이러니까 천사, 나름 천사를 또 잘 카운트 치기도 하는데도 아, 요런 류는 좋지. 이제 대나무공주 이진보다 훨씬 좋잖아요. 이렇게 치면. 거기다가 뭐 얘가 사거리가 400이 넘으면 좀 좋겠는데 한 410 정도? 그럼 얘 약간 올라운드형으로도 쓸 수 있고 매지도로 쓸 수 있고 원범 캐니까 일단 무조건 괜찮겠죠 뭐. 저주는 둘째치고 그냥 얘 다른 스펙도 올리긴 올릴 거예요. 저주만 주는 건 아니고 뭐 느리게에다가 원범에 거기다가 그냥 나름 뭐 간지도 나고 공속은 잘 모르겠다. 나름 괜찮은 것 같고 뭔가 안 좋아도 마음에 드는 애는 쓰면 좋아요 그냥. 이번 우라고축 때 나오길 빌면서 요즘에 또 촉이 좋아져가지고 일단은 긴타로랑 요 현대냥이 정도가 주목이 되는데 그 외에는 딱히 정확히 뭐 크게, 아, 그리고 뭐 신레전드가 좀 메탈이 생각보다 메탈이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제가 하니까 주구둥땡이 제강림도 아직도 못 깨고 있는데 이제 메탈이 많이 나와서 여기서 과연 제가 막힐지 그 정도만 주목되는 것 같고 나머지는 그냥 흘러가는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벤트나 신레전드 이런 거 한 번씩 깨는 거 영상 올릴 것 같고 영상은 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